여러분, 올해 생신 선물로 자식들에게 무얼 받으셨나요? 아니면 아직 받지 않으셨나요? 얼마 전 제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어르신들께 점심 식사를 대접하는 봉사에 참여하고 왔습니다. 이날 어르신들께 어버이날은 이제 몇 시간 지나면 끝이 나니 생신날 선물로 뭘 받고 싶으시냐고 여쭤봤습니다. 생일이 지나서 이미 받으셨다는 분도 계시고 아직 생일이 되지 않은 분들도 계셨는데 공통되게 하시는 말씀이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아들이 얼른 커서 저에게 꽃다발 말고 돈다발 줬으면 좋겠다고 농담을 하니 어르신들이 재밌다고 깔깔거리며 웃으셨습니다. 그러다 저쪽에서 한 어르신이 나는 아들 얼굴 보고 싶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돈도 좋은데 요즘 자식들이 바빠서 얼굴 본 지가 오래됐다고 하셨습니다. 또 어떤 어르신께선 힘들게 번 돈으로 내 선물 안 사줘도 좋으니 딸 목소리 자주 들었으면 좋겠다 하신 분도 계셨고요. 그러자 여기저기서 맞다고 하시며 나는 못 본 지 한 달이나 됐어. 나는 설날 이후로 못 봤어. 우리 애들은 전화도 잘 안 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먼저 전화해서 어떻게 사는지도 물어보고 얼굴 보고 싶다고 말씀해 보라고 했더니 그렇다고 바쁘게 사는 자식들 귀찮게 전화해서 뭐하냐고 물어보기도 미안하고 보고 싶다 말하기도 미안하다고 하시며 씁쓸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이렇게 제 인생 살 만큼 다 큰 자식들이지만 부모님들에겐 여전히 항상 보고 싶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소중한 자식들입니다. 이처럼 부모님들께서 많은 걸 바라시지 않습니다. 대단한 선물을 바라기보다 그저 자식들 얼굴, 자식들 목소리 한 번 더 듣고 싶은 게 소원이시죠. 여기 생신날마다 자식들과 실랑이를 벌이는 칠십오 세 정씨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씨 할머니는 육이오 전쟁 휴전 후 부산에서 칠남매 여섯째로 태어났습니다. 할머니가 태어났을 당시부터 육십 년대 말까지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던 시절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나고 자랐지만 그 시절엔 모두가 다 어렵게 살았기에 힘든 줄도 몰랐다고 합니다. 다행히 할머니의 집은 백오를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넉넉한 집도 아니었습니다. 할머니는 막내 여동생과 밖에서 놀다가 길에 떨어진 건빵 하나라도 발견하면 그렇게 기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걸 주워서 막내 여동생과 반씩 나눠 먹으며 행복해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힘들었지만 행복하게 자란 정씨는 열여덟 살이 되던 무렵 길 건너 포목상 아주머니의 중매로 그 당시 소 열 마리 키우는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습니다. 동네에선 부잣집에 시집 간다고 다들 할머니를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마냥 기쁘지 않았습니다. 파주는 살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부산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는 가족들과 떨어져야 된다는 생각에 겁이 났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결혼을 해서 이불 하나라도 덜면 아버지와 큰오빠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었고 그리고 부잣집이라고 하니 지금보다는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며 내심 기대도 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앞으로 자신에게 얼마나 큰 고난과 비극이 닥쳐올지 몰랐습니다. 막상 시집을 와보니 부잣집이라고 별 다를 게 없었고 밥만 안 굶는다 뿐이지 살기는 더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삼 대 독자 장남, 홀 시어머니의 아래로 시집 안 간 시누이가 셋이나 있었죠. 애를 포대기에 업은 채 새벽부터 일어나 소 여물을 삶고 아침상 준비하고 빨래에 집안일에 하루 종일 앉을 틈 없이 일을 했습니다. 낮에는 떼약볕 아래 그 넓은 조밭을 혼자 김매고 소밥은 챙겨줘도 정작 자기 밥은 제대로 먹지 못할 때도 많았습니다. 부엌 아궁이 옆에서 잠깐이라도 앉아 쉬려고 하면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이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지 불호령이 떨어져 제대로 쉬지도 못하였죠. 정씨가 정작 쉴 수 있는 시간은 아이가 울어 젖을 줄 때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툇마루에 걸터 앉아 젖을 물린 모습이 마치 산송장이 따로 없었습니다. 다음 날 평소대로 부엌에서 새벽에 소 여물을 삶던 할머니는 결국 피를 쏟고 쓰러졌습니다. 그 당시에도 병원은 있었지만 며느리를 파리 목숨보다 못한 취급을 하던 시대였기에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은 별것도 아닌 걸로 병원까지 가냐며 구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지어온 한약을 먹으며 피가 멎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흘을 내리 하혈을 하다 간신히 멎어서 누워있는데도 누구 하나 괜찮냐는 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파리야, 다 늙어서 내가 무슨 고생이야. 소 여물 삶아주다 내가 먼저 죽게 생겼네. 이래서 집안에 며느리가 잘 들어와야 하는 건데. 말년에 며느리 덕 좀 보려고 했더니 며느리가 내 덕에 팔자 좋게 누워있네.
야, 너 진짜 아픈 거 맞아? 엄마가 다 늙어서 너한테 죽 끓여 바치는 게 말이 되니?
그러게 말이야. 집안에 이렇게 피 쏟는 사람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 집안을 말아먹으려고 해.
엄마, 이러다 얘가 우리 오빠 앞날 막는 거 아니야? 아니다. 오히려 이참에 오빠 새 장가 가고 좋으려나?
아파 누워있는 사람을 앞에다 두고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이 이런 소리를 하는데도 남편은 담배만 피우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의지할 때라곤 자식 셋뿐이었습니다. 첫째 딸을 낳을 당시 시어머니는 해온 것도 없는 게 아들도 못 낳는다며 욕을 있는 대로 하였습니다. 그러다 다행히 둘째로 아들을 낳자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아들도 못 낳는 년이란 말을 멈추었습니다. 그렇게 모진 세월 견디며 시누이들도 전부 시집 보내고 시어머니도 나이 들어 병환으로 돌아가시고 나자 할머니는 그제서야 숨통이 조금 트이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절에 태어나고 자라기도 했지만 실수로 여물 한 가닥, 쌀 한 톨 땅에 떨어뜨려도 불호령이 떨어지는 시집살이를 해왔기에 할머니 역시도 물건 하나, 음식 하나라도 아끼고 귀하게 여기는 검소한 습관이 고스란히 배이게 되었습니다. 밖에 나가면 부잣집 며느리 소리 들으면서 살았어도 집에서는 호강 한 번 제대로 못 누려봤습니다. 남편은 삼 대 독자 장남에 내가 가장인데 어디 여자가 하늘 같은 남편한테 라는 말을 이래 달고 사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집안에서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으며 밭일이나 축사일을 도와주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직장을 다니며 돈을 벌어오는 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집안 대소사는 모두 정씨 할머니의 몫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힘들었지만 악착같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송아지 한 마리 잘 키워서 첫째 대학 보내고 또 한 마리 팔아서 둘째 대학 보내고 그렇게 자식 셋을 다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첫째 딸도 공부를 잘하였지만 그 당시 시어머니가 살아 계셨을 때라 시어머니가 여자가 무슨 공부냐며 반대를 심하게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이 년제 전문대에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은 어머니의 고생에 보답해 열심히 공부해서 첫째는 은행원, 둘째는 선생님, 셋째는 회계사가 되었습니다. 자식들 모두 번듯한 직장도 가졌고 이제 시집장가만 잘 보내면 할머니는 더 이상 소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딸은 엄마 팔자 닮는다고 혹여나 시집가서 자신처럼 구박받고 고생하면 어쩌나 걱정을 하였습니다. 할머니의 걱정과 달리 첫째 딸은 다행히 인품이 좋은 시부모를 만나 이쁨 받으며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걱정은 나이 사십에 낳은 막내딸에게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자신과 마찬가지로 홀시어머니의 위로 신우가 넷이나 있는 막내 아들에게 시집을 간 것이었죠. 다른 것이 하나 있었다면 형편이 좋은 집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결혼 전 막내딸에게 사위의 사정을 전해 들어보니 사돈과 사돈처녀들은 사위를 남편처럼 아버지처럼 생각하고 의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위는 결혼 전부터 돈을 버는 족족 사돈과 사돈처녀들에게 돈을 뺏기다시피 갖다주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모아둔 돈은 당연히 없었고 마이너스 통장에 빚까지 있었죠. 이 사실을 알고 난 정씨 할머니는 결혼을 심하게 반대했었지만 몇 번 만나보니 사위가 참 예의도 바르고 딸을 정말로 사랑하는 게 보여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둘이 좋다고 하니 요즘 세상에 맞벌이하면서 잘 살면 되지 않은 생각이 들었고 사돈도 아들이 결혼하고 나면 아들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덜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결혼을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씨 할머니는 사위를 만날 때마다 없는 집에서 시집간 자신의 모습이 떠올라 돈 없는 게 무슨 죄겠냐며 사위를 자식처럼 보듬고 챙겼습니다. 그렇게 정씨는 막내딸에게 전세 대출금 반을 보태주고 혼수도 싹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돈과 사돈처녀들은 딸에게 자기 아들이랑 결혼해줘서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를 파네 심통을 부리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딸도 그걸 느꼈지만 사위와 둘이 잘 살면 된다 생각했고 또 살면서 잘해드리면 시어머니의 마음도 돌아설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막내딸도 잘 사는 줄만 알았습니다. 얼마 전 막내딸이 집에 놀러 온다고 해서 딸이 좋아하는 반찬들 잔뜩 해놓고 집으로 돌아갈 때도 싸주려고 김치도 새로 담가 놓았죠. 그런데 갈치조림이라면 환장하는 딸이 그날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밥알만 세고 있었습니다. 다른 날 같았으면 벌써 다 먹고 밥 한 공기 더 달라고 했을 앤데 한숨만 푹푹 쉬어댔습니다.
왜 안 먹고 그렇게 한숨을 쉬고 있어? 어제 김서방이랑 싸웠니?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어제.
그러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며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 새벽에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평소에도 말을 함부로 했었지만 오늘은 유독 왠지 모르게 쎄한 느낌이 들어 딸이 녹음 버튼을 누르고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너 내가 항상 말하지만 아무리 우리 집에서 해준 게 없고 네가 해온 게 많다고 해서 시댁 식구 우습게 보고 행동하면 안 된다 알겠니? 우리 경수 내가 혼자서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데. 원래 아들 가진 쪽에 맞추며 사는 거다. 나도 그랬어. 남편 잘 챙기고 시댁 잘 챙기고 네 할 도리는 해야지. 안 그럼 너희 친정부모님 얼굴에 먹칠하는 거야. 딸 가진 죄인이란 말 괜히 있겠니? 여자는 결혼하는 순간 친정부모보다 시부모를 우선으로 생각하고 챙기며 효도하는 거야. 그러니 너도 우리를 친정부모라 생각하고 효도해. 그리고 나중에 애 낳아도 애 핑계로 집에 들어앉을 생각하지 말고 같이 맞벌이 하면서 살아야 한다. 여자는 그런 거야. 그러니 싫은 소리 들어도 참고 인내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원래 좋은 약은 입에 쓴 거 아니겠니? 너도 아들 낳아서 나중에 며느리 보고 대접받아라. 그럼 내 마음 알거다.
딸이 뭐라고 대꾸할 새도 없이 어머니가 자기 할 말만 내뱉고 끊어버렸다면서 울면서 이야기하는데 정씨 할머니는 순간 오십 년 전 자신을 종취급했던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이 생각났습니다.
내가 상견례 때 보고 대충 짐작은 했지만 그래도 김서방 사람 하나 좋은 거 보고 결혼시켰는데 어떻게 너한테 이럴 수가 있니?
다음 달에 어머님 생신 기념으로 어머님이랑 형님들 제주도 여행 보내드리기로 했거든. 근데 어머님이 갑자기 유럽 여행으로 바꾸면 안 되겠냐고 하시는 거야. 형님들이 유럽으로 패키지 여행 가고 싶다 했다고. 그래서 내가 어머님 저희가 맞벌이를 하고는 있지만 저희도 돈 들어갈 때가 많아서 지금 당장 유럽 여행은 사정상 힘들 것 같아요. 다음번에 보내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표정이 싹 바뀌시면서 아무 말씀도 없이 획 돌아서 가버리시더니 이렇게 전화가 오신 거야. 그리고 얼마 전에는 멀쩡한 김치냉장고를 두고 요즘 새로 나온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사달라고 하시는 거야. 자기 친구도 이번에 며느리가 바꿔줬다고 하시면서 말이야. 근데 어머님은 김장 힘들다고 김치도 사서 드셔. 얼마 전에도 개털 날린다고 로봇 청소기 사달라 하셔서 하나 사드렸는데 사드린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요구하시니까 나도 화가 나는 거 있지. 그래서 저희 엄마도 허리 안 좋으셔서 허리 숙여서 김치통 꺼내기 힘드시댔는데 어머님 사드릴 때 하나 더 사서 저희 엄마도 보내드려야겠다 하니까 며칠 뒤에 전화 오셔서 안 사줘도 된다고 엄청 퉁명스럽게 말씀하시는 거야.
명절이고 생신이고 친구분들이랑 여행 가실 때도 때마다 용돈도 두둑히 드리는데 이걸 누구 코에 붙여하고 마음에 안 들어 하셔. 심지어 아버님이랑 오래전에 이혼하셔놓고 그 결혼기념일까지 용돈 달라고 눈치를 주신다니까.
할머니는 사돈의 행동이 하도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어떻게 자식들이 힘들게 고생해서 번 돈을 그렇게 물쓰듯 쓸 수가 있는 건지. 아마도 자기 돈이 아니라서 더 쉽게 생각하고 썼던 것 같습니다. 막말로 있는 집에서 저러면 이해라도 할 텐데 쥐뿔도 없는 집구석에서 저런 말을 하니 참 기가 막혔습니다. 딸이 자신들을 무시할까봐 그러는 건지 사위가 본인한테나 잘난 아들이지 지금이 무슨 육십 년대 칠십 년대도 아니고 뭐 잘난 아들이라고 그놈의 아들 가진 유세를 부리는지 할머니도 똑같이 아들 가진 입장에서 도무지 사돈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위를 불러다 살짝 얘기를 해볼까도 싶었지만 아무리 자신의 엄마가 잘못을 했어도 장모가 자신의 부모의 이야기를 한다면 기분이 나쁠 것이기에 그렇게 되면 딸과도 사이가 나빠질까봐 걱정이 되어 할머니는 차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달이 되어 통 연락이 없던 딸이 걱정이 되었던 할머니는 막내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나정아, 요즘 별일 없지? 몸 아픈 데는 없고? 네가 전에 그러고 가서 걱정이 돼서 전화해봤다.
엄마, 어머님 결국 형님들이랑 유럽 여행 가셨어. 어머님이 남편한테 전화해서 며느리가 자기 돈 귀신 취급한다고, 안 그래도 남편 없어 서러워 죽겠는데 며느리가 자기 무시한다고 펑펑 우셨대. 그래서 나도 김서방이랑 한바탕하고 지금 사이 안 좋아요.
진짜 사돈이 김서방한테 그렇게 말했다니? 본인이야말로 아들 뒤에 숨어서 무슨 짓이라니?
됐어, 괜찮아 엄마. 암튼 그것보다 엄마 곧 생신인데 뭐 갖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니면 필요한 거는? 에이, 기왕 이렇게 된 거 엄마도 유럽 여행 보내드릴까?
에휴, 됐다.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희가 뭔 돈이 있다고. 그냥 네 언니네랑 정수네랑 우리 집에서 밥이나 같이 먹자. 오랜만에 손주들도 좀 보고.
안 돼. 엄마, 지금까지 매년 집에서 밥 먹었잖아요. 이번엔 절대 안 돼. 언니랑 오빠랑 이야기해보고 다시 연락 줄게요.
막내딸의 성화에도 불구하고 정씨 할머니는 정말로 자식들에게 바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할머니도 자식 키운다고 고생하였지만 자기 자식들도 부모가 되어 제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열심히 아등바등 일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안쓰러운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그저 자식들 얼굴에 그늘지는 날 없고 오순도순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 자체만으로 큰 선물이었죠. 정씨 할머니가 막내딸 나이였을 때만 해도 은행에다 적금을 부으면 은행이자를 무려 삼십 퍼센트씩 줬었습니다. 그래서 몇 년만 고생하고 허리띠 졸라매고 살면 금방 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자식들에게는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벌이에 따라 어떤 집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서도 요즘은 둘이 벌어도 애 키우면서 집 한 채 사려면 십 년이 넘게 걸립니다. 예전에는 소 한 마리면 대학교 사 년 등록금을 다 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소 한 마리에 한 학기 등록금만 간신히 낼 수 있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 정씨 할머니는 자식들이 힘들게 번 돈을 자신에게 쓴다는 것은 아예 상상조차 할 수 없었고 애초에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자식들을 볼 때마다 나한테는 안 써도 되니 제발 너희들한테 써라고 말하기 바빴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돈도 스스로에게 쓰기 아깝다며 자식들에게 뭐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렇게 정씨 할머니의 생신날이 되어 자식들은 어디 가는지 말도 안 해주고 할머니를 어디론가 모시고 갔습니다. 도착한 곳은 서울에 있는 한 호텔이었습니다. 밖에서만 봐도 엄청 비쌀 것 같아 보였기에 할머니는 들어가지 않겠다고 손사래를 치셨지만 자식들은 할머니를 모시고 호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일 큰 방으로 할머니를 모시고 갔습니다. 문을 열자 장미꽃길이 펼쳐졌고 탁자에는 초가 꽂힌 생일 케이크와 손주들의 편지 그리고 해바라기 꽃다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자식들과 사위 며느리, 손자 손녀 그리고 남편은 할머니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었고 저녁에는 일 인당 십구만 원짜리 비싼 호텔 뷔페도 먹었습니다. 할머니는 난생 처음 받아보는 호강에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이런 큰 선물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다. 이 돈으로 너희들 좋은 데 가고 하지 왜 이 큰 돈을 엄마한테 쓰니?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이런 데가 있는지 평생 모르고 살았을 텐데 너희들 덕에 이렇게 좋은 데도 와보고 정말 너무너무 고맙다.
자식들은 오히려 할머니에게 우리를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라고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평생 무뚝뚝했던 남편도 자기랑 살아줘서 고맙다며 손을 꼭 잡아주었죠. 그렇게 행복한 생일을 보내고 할머니는 남편과 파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짐도 채 풀기도 전에 막내딸 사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얼른 받으니
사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애들 사정 뻔히 아시면서 어떻게 그 비싼 호텔에서 그런 호사스런 대접받고 싶다 하셨어요? 호텔에서 그것도 그 큰 방에서 하루 보내는 게 돈이 한두 푼이에요? 저보다도 오래 사신 분이 생각이 있으셨으면 애들이 가자고 해도 끝까지 안 간다고 버티셨어야죠. 제 말이 틀렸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며느리가 하도 전화를 안 받아서 우리 아들한테 전화했더니 그러대요. 사돈이 호텔에서 생일상 받고 싶다 했다고. 왜 말씀이 없으셔요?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사돈 말씀대로 사돈보다 더 오래 산 제가 정말 생각이 짧았네요. 다음부턴 그런 일 절대 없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사돈, 앞으로 저한테도 전화하지 마세요. 저는 어제 호텔 갔다 와서 피곤하니 먼저 끊겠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옆에서 지켜보던 남편은 무슨 일이냐고 할머니를 다그쳤습니다. 할머니는 방금 전 통화 내용과 그동안 막내딸에게 있었던 일을 얘기했습니다. 이 사실을 오늘에서야 알게 된 남편은 바로 막내 사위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버님 잘 도착하셨어요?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전화드리려던 참이었어요.
김서방, 지금 당장 나정이랑 우리 집으로 오게.
당신 정말 어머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 우리 엄마는 생신날 되면 항상 집에서 밥 먹자고 하셨어. 이번에도 엄마가 끝까지 집에서 생신 보내시겠다는 거 언니 오빠랑 내가 상의해서 호텔에서 보내게 해드린 거야.
아니, 나는 어머님이 가고 싶다고 하신 줄 알았지.
설사 그랬다 치더라도 장모님은 싫다 하셨는데 우리가 억지로 가자 해서 가신 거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 어머님은 형님들이랑 유럽 여행도 갔다 오셔놓고 왜 엄마한테 따지시는 거야? 그리고 어머님 평소에도 이것저것 요구하고 바라시는 거 자기도 알지? 그런데 우리 엄마는 일평생 우리들한테 뭐 하나 사달라, 용돈 더 달라, 어디 가잔 소리 한 번도 안 하셨어.
자네 이런 사람이었나? 나도 저 사람한테 평생 잘해주지 못해서 내 입으로 할 말은 아니지만 결혼을 했으면 자네가 꾸린 가정을 더 우선으로 하고 자네가 사돈이랑 우리 나정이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잘 해줬어야지. 그동안 이렇게 매번 사돈한테 휘둘려서 나정이를 힘들게 했나? 자네 옆에서 더 오래 살 사람은 자네 어머니가 아니라 나정이란 거 모르나? 더 이상 내 딸 눈에 눈물 흘리게 할 수 없네. 당장 나정이랑 이혼하게나.
그러면서 사위를 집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어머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나정아, 나랑 얘기 좀 하자. 문 좀 열어줘.
며칠 뒤 사돈과 사위가 할머니 집에 찾아와 벨을 눌렀습니다.
사돈, 안녕하세요. 저예요. 사돈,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며느라가 내가 잘못했다. 그동안 내가 너한테 했던 행동들 염치 없지만 용서해다오. 앞으로는 절대 예전 같은 일 없을 거야. 그러니 이혼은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사돈, 저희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할머니와 남편은 사돈에게 돌아가라 말하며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사돈은 한 달 동안 매일 찾아왔고 앞으로는 며느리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며느리와 사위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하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해서 자식들을 힘들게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써온 뒤에야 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정씨 할머니 집에서 지내던 막내딸도 손녀 때문에 이혼은 할 수 없을 것 같다며 남편과 시어머니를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하고 손녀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이후 정씨 할머니와 남편은 명절과 생신날 자식들이 집으로 찾아오는 건 반겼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용돈과 선물을 일체 받지 않고 돌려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씨 할머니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씨 할머니는 고생한 자식들을 생각해서 자식들의 성의를 거부하고 계시지만 저는 자식된 입장에서 부모님들이 마냥 거부하기보다는 과하지 않은 선에선 자식들의 마음을 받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가 그랬듯 자식들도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하나라도 더 해주고픈 마음이 가득하듯 자식들 또한 부모님에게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지 못해 죄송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부모님의 기뻐하는 얼굴을 기대하며 드린 선물에 부모님이 시큰둥한 반응을 보인다면 자식들은 정말 속상한 마음일 것입니다.
부모님이 고맙다고 말해주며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 자식들도 덩달아 행복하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는 한편으로 부모된 입장으로서 제가 살면서 받은 최고의 선물은 제 소중한 자식입니다. 아직 아이가 성인이 되진 않았지만 저도 나중에 우리 부모님들처럼 그 어떤 선물보다도 자식들 얼굴이라도 한 번 더 보고 싶고 전화해서 목소리라도 한 번 더 듣고 싶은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되어봐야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는 말을 이제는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부모님들과 자식들과 항상 웃으시며 행복한 인생을 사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랑 오빠랑 이야기해보고 다시 연락 줄게요.